25년 11월 둘째 주 중대재해 사례입니다.
25년 11월 둘째 주 중대재해 현황을 업종별, 유형별 분석하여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25년 11월 둘째 주 중대재해는 총 6건이며 건설업 4건 67%, 제조업 2건 33%를 차지하였습니다. 유형별로 분석하면 떨어짐 3건 50%를 차지하였고 폭발, 끼임, 무너짐 각 1건씩 17%씩 차지하였습니다.
해당 자료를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어서 중대재해 없는 대한민국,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꿈꾸겠습니다. 25년 11월 7일 금요일 오전 11시 1분경 경북 영천시 공장에서 지붕 방수 작업을 하던 중 자재를 들고 이동하다가 채광창이 파손되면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떨어질 위험이 높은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별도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근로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깨지기 쉬운 채광창에는 견고한 구조의 전용 덮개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25년 11월 6일 목요일 오후 3시경 인천시 서구 레미콘 제조사업장에서 가스용 접기를 이용하여 콘크리트 믹서 트럭 내부에 굳어있는 콘크리트를 제거하던 중 폭발하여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하였습니다.
대책 방안은 인화성 물질을 사용하여 작업을 할 경우에는 가스 누출 예방을 위하여 밸브 잠금 상태, 연결부 결합 상태를 점검하여야 하며 콘크리트 믹서 트럭 드럼 내부 등 밀폐 공간에서 화기 작업을 할 경우에는 인화성 가스의 농도를 측정하고 지속적으로 환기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25년 11월 8일 토요일 오후 2시 36분경 경기도 파주시 아스콘 제조공장에서 야적장 지붕 보강 작업을 하던 중 천막이 찢어지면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떨어질 위험이 높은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추락방호망을 설치하며 별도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근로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슬레이트, 천막 등 강도가 약한 자재로 씌워진 지붕에는 견고한 구조의 덮개를 설치하거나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25년 11월 11일 화요일 오전 11시 37분경 경북 상주시 공사 현장에서 차량 탑재형 고소작업대 아웃트리거와 기둥 사이에 끼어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차량기 하역운 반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경우에는 유도자를 배치하고 근로자의 출입과 접근을 통제토록 하며 아웃트리거를 조작할 경우에는 전개 방향 등 충돌 위험 장소를 피해 레버를 작동하여야 합니다.
25년 11월 10일 월요일 오후 3시 42분경 충남 서산시 채석장에서 굴착기로 원석 상차 작업을 하던 중 비탈면이 토석이 무너지며 떨어지는 낙석에 맞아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토사, 암반 붕괴 위험이 있는 곳은 출입 및 접근을 금지하여야 하며 사전에 토석을 제거하고 방호망을 설치하는 등 붕괴 방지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25년 11월 12일 수요일 오후 12시 44분경 충남 홍성군 축사에서 태양광 설치 작업을 하기 위하여 지붕을 철거하던 중 채광창이 파손되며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떨어질 위험이 높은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추락방호망을 설치하며 별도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근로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채광창 등 강도가 약한 자재로 씌워진 지붕에는 견고한 구조의 덮개를 설치하거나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건설 현장 추락사고 여기서 발생합니다. 첫째, 단부, 개구부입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지붕입니다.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셋째, 사다리입니다.
사다리는 안전한 발판을 설치할 수 없는 협소한 공간에서만 사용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2인 1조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넷째, 이동식 비계입니다.
이동식 비계는 반드시 최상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작업 높이가 2m 이상의 경우에는 안전대고리를 견고한 안전난간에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다섯째, 비계입니다.
비계에는 반드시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외벽 틈새에는 추락방호망을 설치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섯째, 철골 구조물입니다.
철골 구조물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일곱 번째, 거푸집 동바리입니다.
거푸집 동바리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덟 번째, 달비개입니다.
달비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구명줄과 추락방지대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작업용 로프와 구명줄을 최소 두 군데 이상 견고하게 결속을 하여야 하고 작업 높이에 맞는 적절한 길이의 로프를 사용하여야 하며 작업 전 로프의 손상, 규격 등을 점검하여야 합니다.
아홉 번째, 고소작업대입니다.
고소작업대를 활용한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작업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 또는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추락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해당 작업 장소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철저한 관리를 통하여 소중한 근로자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5대 중대재해에 대비한 12대 핵심 안전수칙과 핵심 안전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째, 추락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부딪힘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관계자를 제외한 인원은 출입을 금지토록 하며 작업 지휘자를 배치토록 하고 근로자의 안전통로를 확보하며 작업장을 수시로 정리정돈하여야 합니다.
셋째, 끼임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방호덮개, 안전가드 등 방호장치를 설치하고 장비 보수 작업 시 전원을 차단하며 잠금 조치와 안전표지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넷째, 화재, 폭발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접 시 불티 비산 방지 조치와 화재 감시자를 배치토록 하며 철저한 소화설비와 가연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질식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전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하고 적정한 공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 적합한 환기설비를 설치하며 송기 마스크 등 해당 작업에 필요한 개인보호구를 지급하고 철저히 착용하여야 합니다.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한 핵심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핵심 확인사항을 활용한 사업장 관리를 통하여 중대재해로부터 소중한 근로자를 지켜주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